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십칠 도를 비롯해 십사 도에서 십구 도로 평년보다 이에서 삼 도 높겠습니다. 경북 북동산지와 동해안에는 건조주의보가 팔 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대체로 맑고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다가 일요일 오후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대구기상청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치단체장의 공약 이행률 평가 그리고 공약 이행에 필요한 예산 확보에 대한 문제점을 연이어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대구시의 문화 관광 분야에 대한 대구시장의 공약을 살펴보겠습니다. 대구시의 자료에는 공약의 달성률이 무려 백 퍼센트로 나와 있는데요. 과연 그 달성률이 사실인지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시 홈페이지에서 권영진 시장의 공약 이행 현황을 들어가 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기준 공약 이행률은 칠십삼 점 일 퍼센트, 공약 달성률은 무려 구십구 점 이 퍼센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중 백 퍼센트를 달성했다는 문화와 관광 부문 즐거운 도시를 클릭했습니다. 반려동물 테마파크 조성 공약이 눈에 띕니다. 공약 달성 확인 지표를 봤더니 이천이십일 년, 그러니까 올해 공사를 시작해 내년에 마무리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대구시가 반려동물 테마파크를 만든다는 현장에 직접 찾아왔습니다. 내년에 공사를 끝내려면 지금쯤이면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어야 하지만 아무리 주변을 돌아봐도 그런 현장은 찾을 수가 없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대구시에 알아보겠습니다.
땅이 보상이 끝나야지 저희가 그 다음 단계를 받아서 하게 되거든요.
어, 내년에도 착공이 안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어, 그거는 보상하고 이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현재 단계에서는 내년에 실시 설계를 이제 의뢰를 하고 실시 설계가 이제 끝나는 대로 바로 착공을 시작하는 건데.
다른 공약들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대구시립박물관과 뮤지컬 전용극장은 타당성 조사 용역 발주만 하고 장소조차 정하지 못했지만 모두 공약을 달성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봉무 레포츠 단지 조성은 기획재정부가 예산을 반영하지 않아 사업 추진 자체가 불투명하고 감사원에서 위법적 위탁협약 지적을 받았던 간송미술관도 성공적으로 추진된다고 나옵니다. 팔공산 구름다리 조성은 아예 대구시가 공식적으로 사업을 취소했지만 여전히 추진 중 공약을 달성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업들이 공약 달성 백 퍼센트가 됐을까?
사업 내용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연도별 추진 일정이 있고 상당수가 해당 연도의 타당성 조사나 용역 발주, 계획 수립처럼 이른바 추진만 해도 공약은 백 퍼센트 지킨 것으로 발표하는 겁니다.
실제 뭔가 진짜 시설이 딱 완료되었을 때 우리는 그걸 완료라고 보지.
음.
지금 현재 우리 시에 이렇게 자체 평가 기준으로 막 그냥 이렇게 했는데 백 퍼센트 달성. 이거는 좀 우리 대구시의 어떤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게 아닌가.
의원님, 저희, 예, 의원님 말씀에 공감하고 다만 저희가 사업은 추진하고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조금 지연되거나 변경이 될 수 있다는 말씀 드리는데 그 통계.
음. 당연하죠. 예.
시작 단계의 사업은 물론이고 스스로 취소한 사업까지도 모두 달성된 공약이라고 홍보하고 있는 대구시. 시민에게 한 공적인 약속이 아니라 헛된 약속이라는 의미의 공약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대구 마흔아홉 개 시험장, 경북 일흔세 개 시험장에서 시작됐습니다. 대구 응시자는 이만 오천백여 명, 경북은 이만 이백여 명으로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일 교시 국어 영역 시험을 시작했습니다. 입실 전 체온을 재고 삼십칠 점 오 도가 넘거나 인후통 증상이 있는 수험생은 별도의 시험실에서 시험을 칩니다. 코로나십구에 확진되거나 자가격리 중인 수험생은 병원이나 별도 기관에서 시험을 치고 있는데 교육부는 지역별 확진 수험생 현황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수능 시험은 오 교시 제이 외국어와 한문까지 치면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에 끝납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일인 오늘 경찰이 특별교통관리에 나섭니다. 대구와 경북경찰청은 오늘 오전 여섯 시부터 시험장 주변 간선도로와 교차로, 시험장 입구에 교통경찰과 순찰차 등을 배치했습니다. 상습 정체 구간 등에서는 수신호나 신호주기 조정으로 차량 흐름을 원활하게 조정 중입니다. 지각이 예상되는 수험생에게는 순찰차와 경찰 오토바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듣기 평가 시간에는 긴급 차량에 사이렌을 울리지 말 것을 요청하고 소음을 내는 대형 화물 차량 등을 우회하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